이게 그 카메라입니까?
예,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BMW 명지전시장의 손영진 매니저라고 합니다. 지금 저희 지점에서 이렇게 카메라 유튜브 챌린지를 시작하게 됐는데, 뭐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저희 지점에 다큐멘터리를 찍은 적이 한 번 있는데 거기에 엄청난 눈물 연기의 주인공이 바로 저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파급력이 있는 제가 첫 번째 주자를 맡아서 오늘 제 일정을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저희 영업사원들은 아침에는 엄청 바빠요. 서류 작업도 해야 되고 승인받을 것도 승인받아야 되고 회의도 해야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절차들이나 이런 것들을 아침에 주로 많이 하고요. 아침에 바쁜 것들 좀 끝나고 오늘 출고가 두 건이 있는 날이어서 사상, 저희 사상 지점에 직원들이 골프백이나 아니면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출고 선물을 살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지금 하려고 지점에 와서, 지금 제 차는 조금 작습니다. 작아서 큰 차 시승차로 바꿔 타고 사상 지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명지 지점에 시승차들과 전시차들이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는 장소인데요. 오늘 제가 탈 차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X6 차량입니다. 왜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대로 구도가 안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지점 시승차를 바꿔 탔고요. 지금 다른 지점에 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럴 때 가장 좋은 점이 뭐 있겠습니까? 바로 사상 지점에 제 동기들이나 친구들을 만나서 오늘 바쁜 와중에 그래도 점심은 함께 하고, 출고가 오늘 저녁에 두 개가 있어서 준비도 조금 하면서 하루를 좀 여유롭게 보내보려고 하고, 출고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어떤 식으로 영업사원들이 고객님한테 출고를 해드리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 지금은 첫 번째로 사상 지점에 가서 여러 가지 용품들을 사고 골프백도 챙기고, 두 번째로 저희 동기들끼리, 영업사원들끼리는 점심시간에 어떤 대화를 할까, 과연 손님 뒷담을까 할까, 손님 칭찬을 할까, 아니면 할인 관련해서 얘기를 할까, 뭐 이런 것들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적나라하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게, 마지막으로는 돌아와서 저희 등록 사업소에 차량 번호판도 조금 찾고 차가 어떻게 등록이 되는지 또 어떤 식으로 이제 번호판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점은, 출고라는 저희한테는 좀 일상적인 일일 수도 있겠지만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일생에 몇 번 없는 그런 순간이기도 하거든요. 처음 BMW를 구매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고, BMW 여러 대 구매하셨어도 그 차를 받는 날의 설렘은 전날 아니면 일주일, 조금 오버해서 한 달 동안 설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BMW 일하면서 제 차를 샀을 때, 처음 제 차를 샀을 때 그날 밤에 차에서 잤어요. 차가 막 어디 문콕 당할까 아니면 누가 치고 갈까. 네, 고객님들에게도 그런 순간일 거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쓰면 고객님들의 만족감도 훨씬 더 높아질 거고, 이런 것들을 저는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도로에 들어서서 안전운전을 위해서 카메라는 잠시 끄고 사상 지점에 도착하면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그것도 같이 주실래요? 알겠습니다. 검정색 캐디백만 한 개. 지금은 저희 사상에 도착해가지고 파츠실에서 보스턴백을 주문을 해놨습니다. 자, 용기
안녕하세요.
여기 있고, 여기 사상, 네, 사상, 여기 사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는 2층인데 지금 파츠실에서 볼백을 꺼내주시기로 했습니다. 볼백들이 이렇게 한 개씩 두 개씩 내려오고 있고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좀 부끄러운 게, 제가 엊그제 눈썹 문신해갖고 지금 좀 짱구 눈썹이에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기들하고 골프백 한번 실어달라고 부탁을 좀 하고 같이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양이 많죠? 네, 영수증 잘 받겠습니다. 요 많은 거를 옮기려면 저희 동기 형님이 없이는 옮길 수 없습니다. 고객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저희 골프백 옮기고 조금 이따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골프백을 다 싣고 동기하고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비가 조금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엔 뭐 드셔야 됩니까?
국밥이죠.
국밥 드셔야죠. 요즘 차 팔기 좀 좋은 시즌입니까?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좋진 않죠.
네.
저희는 저희 나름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해서 고객님들이 원하는 차량을 잘 구매 조건에 맞게 판매를 해야죠.
조건이란 게 매달 매달 바뀌다 보니까 고객님들한테 안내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도 사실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또 최선의 조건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국밥 맛있겠다.
들어온 지 10초 만에 이렇게 국밥이, 부산하면 국밥이다 보니까 이제 식사를 다 하고 커피 한잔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저희 여기 파츠실이 있는 전시장에 와서 고객님들 준 골프백을 이렇게 싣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올 때마다 좀 느끼는 게 엄청 번거로운 일이기도 하거든요. 서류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많다 보니까 조금씩 싫을 때도 솔직히 조금씩은 있고, 실제로 출고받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저희 가족이나 친구들이 출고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별거 아닌 일이거든요. 딜러로서 이런 것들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차 받을 때 기분 조금이라도 더 좋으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막 챙기다 보니까 벌써 아침 시간이 끝났네요. 지금 시간 12시 정도 됐는데 저희 사무실로 그다음에 전시장으로 복귀해서 이제 출고 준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지 전시장에 조금 장점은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좀 많은 라인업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다른 브랜드 혹은 다른 전시장보다 차를 복원할 공간이 엄청 많아요. 고객님들도 보셨다시피 요 6층 주차장 전체가 이제 평일에는 저희만 쓰기 때문에 이제 많은 차량들을 좀 보관할 수 있고, 타 전시장에 비해서 훨씬 많은 차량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없는 차량이 거의 없을 만큼 많기 때문에 저희 명지 전시장 한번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잠시 들어가서 이제 고객님들 하고 준비를 하기 위해서, 들켰다. 잠시 화장실 갈 거였는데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이제 전시장에서 챙겨야 되는 물건들하고 이런 것들 좀 다 챙겼고, 지금은 이제 고객님들 많이 궁금해 하실 이제 저희 작업장하고 그다음에 차량 등록 사업소에 가서 이제 차 번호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를 조금 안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미 켰는데요, 카메라. 저희 지점 유튜브여가지고 악플 달리는 <laughs>
악플 달리면 멘탈 무너져서 유리 멘탈이라 가지고.
저희 출고차 중에 한 개죠.
예, 예, 보고 있습니다.
X1 차량이고 살레모 그린 색상입니다. 이 5 시리즈가 제 출고차. 오늘 출고 예정 블랙 색상입니다. 어마무시하다. 비가 안 올 때 빨리 번호판 장착해가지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요거 지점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 얼굴 찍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 다 돌아가면서 찍는 것 같던데. 네, 그 동성 명지 손영진입니다. 네, 미래안전. 그거 카톡으로 보내드렸거든요. 네, 대표님 손영진입니다. 아, 그 카톡 보내드렸는데 아직 그 답장이 없으셔가지고 혹시 확인하셨나 싶어서 전화. 사실 이게 V90이 그 금액 대비해서, 같은 금액대에서 그렇게 막 열 차단율이 이렇게 높은 필름은 아니거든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네. 네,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사무업무를 다 끝내고 차량 출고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짐이 좀 많아서 조금만 있다가 다시 한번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송인진 매니저입니다. 지금 서류 작업이 갑자기 할 게 좀 많아져가지고 뭐 계약도 몇 개 받고 이제 출고 준비를 하러 가려고 하는데 역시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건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아까 말씀드렸던 법인 대표님께서도 등록을 완료해 주셨고, 그 다음에 뭐 번호 등록도 완료돼서 제가 지금 차량 등록 사업소로 갈 예정인데, 가기 전에 잠시 견적이 한 개 필요해서 견적만 한 개 제가 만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견적도 끝났고, 어이구, 지금 명지점의 장점이죠. 부산의 차량 등록 사업소가 명지에 있습니다. 사실 다른 지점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좀 빠른 등록이 가능하다 보니까 제가 가가지고 등록을 하기로 했고요.
아무래도 시승차가 몇 달마다 교체가 되다 보니까 번호 외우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비용 고충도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자, 출발합니다. BMW X6, 저는 운전하면 할수록 느끼는데 차가 이 덩치에 이 크기에 정말 부드러워요. 정말 사실 X6 비교 차량이 많잖아요. 카이엔도 있고 GLE도 있고 GLE 쿠페도 있고, 뭐 타 브랜드로 보면 막 Q8 요런 친구들이 경쟁자인데, 사실 승차감은 BMW 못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에어 서스펜션에서 오는 요런 부드러움과 그 다음에 고속이나 저속 아니면 좀 노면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저는 이 X6 이런 차량들 타면서 정말 많이 느낍니다. 자, 지금은 이제 차량 등록 사업소로 가고 있는데, 차량 등록 사업소에서는 저는 이제 번호판을 찾아서 등록증하고 취등록세가 발생하죠. 차를 살 때 그 영수증하고 찍어서 이제 회사에다 보내면 그거를 정산을 해서 차량 등록을 맞춰주고요. 딜러들이 막 일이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사소한 것들 챙길 게 정말 많아요. 출고 선물도 여기 뒤에 이제 뒤에 보이지가 않죠. 점점점 늘어납니다. 요런 것들도 이제 챙겨 드려야 되는 부분이, 우산이나 요런 부분들을 고객님께서 이제 많이들 바라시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차를 산다고 해도 많이 받고 싶을 것 같아요. 요런 것들은 너무 무리한 막 선물 요런 것들만 아닌 이상 딜러들도 되도록 되는 선 안에서 최대한 챙겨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한 개 한 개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고객님들 출고할 때 그런 기분을 좌지우지하기도 하거든요. 그럼 최대한 챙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고객님들도 그런 모습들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기는 해요. 티는 안 내지만 약간 티 내고 싶어 하는 성격인데 고객님한테는 티를 잘 안 냅니다. 왜냐면 고객님한테 티 내봤자 뭐 그렇게 좋을 것도 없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일단 주차를 잠시 할게요. X6는 자동 주차가 되기는 하지만 지금은 시가 조금 급박한 상황이라서 제가 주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사업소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합니다. 바로 그냥 같이 내리시죠. 으아, 비 온다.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지금 저는 차량 등록 사업소에 도착을 했고, 지금 이제 2층에서 번호판 수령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네, 주 미래안전. 네, 2854.
2854 맞으시죠? 네네, 여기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진짜 바쁘죠?
네, 미치겠어요.
등록 진짜 이게 딜리버리 스탑 걸린다고 오늘까지 다 등록하라고 했어요, 회사에서.
진짜 많아요, 오늘.
진짜 바쁘시죠? <laughs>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하십시오. BMW에서 웬만한 차량들은 오늘까지 좀 등록시켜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사실 뭐 손님의 시간에 맞춰서 등록을 하는 게 이제 맞는 거긴 한데, 그래도 손님도 차를 빨리 받고 싶어 하시는 손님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급박한 상황에서도 잘 따라와 주시기도 하고 합니다. 여기에 오늘 정말 어렵게 득템한 번호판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빨리 끝나죠? 왜냐하면 오늘은 보통은 딜러들이 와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오늘은 너무 바쁘기 때문에 등록 대행 사업소에서 어느 정도 업무를 대신해 줄 때가 있어요. 이제 요런 날인데 오늘 정말 아까 들으셨겠지만 등록 사업소 직원분도 미친 듯이 바쁘다고. 그러면 지금 작업장에 도착했는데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제대로 뭐 이제 이 다음 차들 진행하는 과정을 한번 옆에서 보고 검수하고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잠시만 체크하고 조금만 이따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조금 있다가 제가 전시장이란다. 조금 있다가 저희 작업장, 저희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분들이 일하시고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잘 안 나와요. 어차피 보이지도 않아요. 이 명지 세븐 디테일 작업장이고 지금 출고하는 차량을 한번 체크하고 작업 완료 시간 스케줄 맞추기 위해 불렀습니다. 사장님 285 요거 저 찍고 있어요. <laughs> 셀카 모드입니다. 셀카 모드. 요거 저 브루클린 거거든요. 브루클린 그레이 5302 건데 요거 등록증 한 번만 찍고 드릴게요. 30 케이프 요크 아니다, 살레몬 그린 색깔입니다. 저희 작업장에 출고차들이 요겁니다. 제 차 5 시리즈 모델이고요.
530e xDrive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요즘 인기가 정말 많은 브레이크 클린 그레이 색상이기도 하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요게 뭐 일이 많았어요. <laughs> 뭐 차도 굉장히 처음에는 상태가 안 좋아서 새로운 차로 교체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저런 서류들 받으면서 추가할 보완 서류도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힘들었었습니다. 그래도 출고까지 마무리하게 돼서 너무 좀 뿌듯한 마음도 있고, 그러면 작업장에서는 이 정도로 하고 조금 있다가 출고 준비하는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